2023년 3월 31일 오전 일과를 마치고 우장산으로 달려와서 맨발을 걷고 있는데, 어휴, 맨발을 걸어라, 맨발 걷기 시민운동 박동창 회장님이 이 팜플렛이 눈에 띄어서 너무 기뻤고 행복했습니다. 게다가 수명산 맨발학교에 우리 학생 최문호 학생을 만나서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맨발 걷기는 정말 우리한테 치유의 기적이 나옵니다. 그 각종 앓고 있는 각종 이 신발을 신고 다니면서 맨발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많은 병들에서 신발을 빨리 벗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도 맨발 걷기를 243일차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만보를 걸었는데요. 오후에 만보 해서 마치도록 할 겁니다.
나서 예, 피검사하고 다 했더니 수치가 확 떨어졌어요.
응. 아이고, 고지혈증.
네.
맨발 걷기가 고지혈증에도 좋대요?
거기에 좋대요. 고지혈증 찍으면 맨발 걷기 나와요.
그렇구나.
네.
아니, 나는 또 당뇨에도 좋아지고 대머리 치료에도 좋고. <laughs> 근데 고지혈증은 처음 들어서 수치가 얼마에서 얼마로 계산이 된?
아, 그래서 저 고지혈증이 아주 높은 건 아닌데 약 먹을 수준이 돼버렸어요.
오, 그래.
그래서 이제 두 달 후에 다시 검사하자 그래가지고 그때 이 인터넷 치다 보니까 고지혈증이 이 저기에 좋더라고요. 그 맨발 걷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우장산을 주로 걸으셨나요? 어떻게 했나요?
여기요.
여기만.
있고요. 개화산에도 있어요.
개화산도 가시고? 나는 이거 치유 사례가 나와서 제가 좀 간단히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아, 지금 말씀하시는 거를 이게 뭐 그 거짓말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네, 실제로 내가 좋아졌기 때문에 우장산을 걸으면서 좋아졌다는 거는 다른 사람도 고지혈을 앓은 사람한테는 굉장히 나도 한번 해봐야 되지.
그렇죠, 그렇죠.
그럴 계기가 되거든요.
아, 예.
제가 주위 사람들한테도 두 달 걸으면서 이거 수치를 보려고 한다. 이거 효과가 어떻게 나는지.
어떻게 나타? Before after, 그지?
예, 예. 효과를 보려고 한다 그랬더니 한번 해보고 알려달라 그래서 2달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몇 시간 동안 했네, 하루에?
이건 1시간, 평균이 1시간이고 시간이 있으면 1시간 반, 아니면은 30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얼마에서 얼마로 계산됐다 그랬지 아까?
제가 그 숫자를 까먹었어요.
근데 아주 훨씬 좋아졌다. 의사도 좋아졌다 그런 얘기.
네, 의사 선생님이 뭐 했길래 이게
뭐 했게 좋아져 그렇게 얘기를 하시던가요?
예, 예.
우와.
여기 미즈메디 신장내과예요.
미즈메디 신장내과에서 치료받다 그랬구나. 와, 나는 오늘 맨발 걷기를 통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피가 막 묽어지니까, 그죠?
네네네.
펴가 묽어지니까 아마
그게 바로 고지혈증이 기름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게 묽어지면서 혈액
묽어진다는 게 그만큼 빠져나간다는
좋아진다. 우장산에 오늘 모처럼 왔는데 많이 맨발 걷는 도로에서 사람들이 많이 걷고 있네요.
예.
예. 아, 오늘 좋은 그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방화동에서 와서 우장산에 와서 맨발로 뒤로 걷는 진짜 오늘 며칠째지? 이틀째인가?
예.
아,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아, <laughs> 맨발하고 뒤로 걸으면서 건강을 많이 찾기를 바랍니다. 아, 멋있다. 올리브유, 올리브유하고
토마토하고.
토마토하고.
토마토를 익혀야 돼.
익혀야 돼. 아, 그럼 외국 애들이 그렇게 먹더라. 올리브유에다가.
그러니까 토마토는 안 익으면 큰일이야. 흡수가 안 돼. 토마토는. 그래가지고
계란을 거기다 넣어?
계란을 따로 해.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넣지 말고 후라이를 하라고.
후라이를 해서?
물로 후라이가 돼. 그래가지고 먹고, 그 다음에 요새 많이 나잖아. 취나물, 또, 미역.
미역.
이걸로 또 당근. 이걸 익혀가지고 먹어. 그러면 한 30, 이럭저럭 한 30분 가. 그러다 나물을 세 가지를 먹자면은 시간이 그것도 꽤 가.
나물?
나물, 취나물.
또.
그리고 요새 나는 미역.
미역.
그리고 그 뭐지? 그거
산림욕이란 울창한 숲속에 들어가 나무들이 뿜어내는 피톤치드를 직접 마시거나
8시 때 먹어.
피부에 접촉시키고 자연 경관과 어우러져서 심신 단련과 안정을 가지는 자연 건강법을 말한다. 피톤치드.
그리고 이제 점심은 여기 와가지고 치즈전 치즈, 프랑스 치즈 요만한 거. 그거 한번 이렇게 하고
건강에 좋은 것만 드시는구나.
그거 먹고는 대충 먹고 저녁에는 거지같이 먹어. 뭐 양배추 쌈이라든가 뭐 대충. 아침을 한 서너 시간 먹는다. 아침.
그러면 점심은 안 드셔도 되겠네.
점심을 시간 맞춰 먹기 때문에 배가 고파.
아우.
사람 제일 흡수율이 좋은 게 점심시간이잖아. 그 점심시간에 좋은 거 먹어야 돼. 그래 치즈 먹고.
이야, 산책 여기 길이
여기로 내려가, 여기로.
장난이야. 어?
여기로 가다가 저기로 내려간 데 있어.
예, 그 여기로 해서 내려갈게요. 와, 예, 여기 너무 좋네. 산책길이 잘 조성되어 있다. 우장산. 그게 그냥 진흙이 딱 금방 밟으니까 딱딱해지니까. 아유, 시원하게. 집사람도 그 박 원장님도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부드러운 거를. 딱딱하니까 여자들은. 아, 어이구, 쉽지 않네. 아, 이 아침에 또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어싱하니까 또 좋네, 그지? 이게 누구야?
어디도?
어이구. 이야, 우리 교무부장님이 나타나셨다. 박재창 교무부장님 화이팅! 아, 우리 교무부장 사모님이 같이 맨발을 참여하게 돼서 너무 역시 저 수명산 맨발학계의 간보화가 되는 것 같아. 아.
좋다니까 해보죠.
며칠째 됐어요, 그럼?
아, 저는 이제 가끔 와요. 제가 같이 예, 주말에 이렇게 와서 하는 거예요.
그래요.
주중에는 제가 못 오니까.
보기 좋습니다. 같이 하는 게 좋아요, 부부가. 아, 따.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라, 으이샤. 이야, 야, 수명산의 맨발은 하여튼, 아, 황토가 우선 질이 좋으니까 너무 신난다. 아, 수명산, 아, 여기가, 한 번도 자주 방문을 하지만 제대로 황토를 느낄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야, 쇠똥이가 박혀있어.
그래요? 땅에? 이거 때문에 그런가? 이거 저 도로 유실되지 않도록 이거 막아놓은 것 때문에 그런가? 수명산 이 밖에도 숲속길을 따라, 여기 숲이 그래도 많이 우거졌잖아? 저쪽보다. 와, 야, 언덕이 심하다, 여기는. 오, 조심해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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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따, 아따, 아따. 거기, 거기. <laughs> 우리가 해놨던데. 이 코스가 되겠다, 야, 이거. 이렇게 발을 만들기 시작하면, 그제? 아. 오, 좋아, 좋아. 부드럽지? 그 나무 뿌리도 있어서, 그죠? 와. 신선하다, 신선해. 으싸라, 으싸, 으싸라, 으싸. 아. 쿠션도 있고. 아, 진짜 좋은 곳이다. 아. 으싸라, 으싸, 으싸라, 으싸. 아이고, 좋아라. 촉감이 아주, 촉감이 남다르네. 근데, 어우, 거기도 장난이 아닌데. 밟아봐. 하나 또, 와, 이거 폭신폭신하다. 응? 아, 촉감이 죽여주네. 이런데 박테리아가 뭐야, 그게 있는가 봐. 몸에 좋은 기운들이. 아, 발이 따뜻하다. 땀이 살짝 나지? 응? 아이고, 좋아라. 떠나고 싶지가 않다.